아, 오늘 오타가 왜 이렇게 많이 나지?
여명, 아, 에코구나. 여명이래. 미쳤나, 씨.
에코에서의 대포전.
에코에서의, 어, 매시브, 디스코드, 프로토스시고, 아이, 나리, 아이, 테란이네요. 컴퓨터가 요즘 더 안 좋아진 것 같아. 이거 왜 이래. 빨리 씨피유랑 그래픽카드 바꿔야겠다. 너무 무리하고 있는 것 같아, 이거. 방송 텀도 생각보다 길어. 아, 트위치가 원래 십, 십 초 넘게 차이 나긴 한데, 이렇게 소수, 소수하고 하는, 이딴 게임 하는데 너무 그거, 그 텀이 기네. 여기, 여기가 몇 시냐? 다섯, 다섯 시. 야인 클랜의 나는 야인님이시고, 어, 열한 시, 열한 시, 열한 시 매시브 클랜의 디스코님이시죠? 디시, 디스코님이, 어, 타, 정찰을, 정찰, 정찰하시네요. <clears throat> 정찰하시고,
랠리가 지금 아, 그냥, 그냥 빠른 정찰이지 뭐 다른, 다른 뭐 전진 건물의 의도는 없는 것 같고.
어, 랠리, 랠리 뺑뺑 돌았죠. 그래서 병영, 관문 똑같죠. 뭐, 항상. 음.
아, 이거 생산성 안 돼.
항상 지루한 삼 분이죠. 똑같은 삼 분 항상.
지금, 지금 야인 클랜이 먼저 일 세트 땄는, 땄나요?
어, 일 세트 라이언 클랜이 먼저 땄죠. 그래서, 성가스인가 이거? 토스전에서 원래 이렇게 한다 했었나? 어, 뭐 어쨌든 뭐 가스, 가스를
원래, 원래 이런데.
제가 잘 몰라서, 어, 여기는 가스 하나만 이거? 바로 앞마당, 아, 앞마당 가져가시려고 했던 것 같은데 이러면,
가스 하나면 그냥 바로 앞마당. 아, 이거 앞마당 견제.
아, 이거 아쉽죠.
견제 잘 들어갔어. 이것,
딱 눈치, 눈치챘어요. 눈치가 좋아요. 야인, 야인, 나는 야인님이.
그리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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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깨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려가지고, 인공제어소 올리고 가스 계속 먹어서 이거 테크를 바꿔야, 이걸 전략을 바꿔야 좀.
이게, 이게 존나 짜증나요, 이게. 근데.
그러면서 테란은 반응로, 사신 안 찍고 바로 반응로를 올려주고, 그 다음에 이제 더블을 할 생각인가 본데.
예, 광전사도 강제되죠, 이거, 이거 하면. 되게 귀찮죠.
아, 이거 초반 말렸어요.
그러면서 여기에 뭐, 여기에 견제해봤자 테란은 거의 의미 없죠. 그냥 사, 사령부 옆에 지어버리면 그만이니까.
그냥 가시고요.
아, 본체 타이밍에서 밀렸어요, 이거.
<laughs>
지금 토스 지금 광물이 지금 삼백칠십오 이렇게 가고 있는데 원래 저걸로 먼저 <clears throat> 올려줬. 아, 지금 지금 연계체를 올리는데 광전사까지 강제됐고 그런 거 보면 테란 쪽에서 이득 볼, 이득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러면서 이제 그 병력 하나에 이제 군수공장까지 올려주고 있고, 그러면 이제 가스가 아, 아직 두 개 다 안 넣네요.
잘, 사실 잘 생각해보면 상훈의 호에 올라가고, 사실 잘 생각하면 군심 때는 무조건 광, 광전사를 찍었어요. 아, 무조건은 아니, 무조건은 아니지만 뭐 찍었어요. 군심 막바지까진. 뭐 사실 손해가 뭐 토스들이 토스 옆에서 만든 어? 그거 아닐까. 수, 손해라고 주장하는 거 아닌가 토스들이 이거 그렇게 생각되는데 원래
아, 지금 황혼이의 테크에다가 그 다음에 이제 이제 병영에 이제 다시 기술실 달아주고 이제 우주공항. 어? 왜 기술실을 왜 두 개씩이나 올려주는 건지.
그냥 빠르 어허 뭐 이거 탱크? 탱크랑 탱크랑 자극제? 자극제 됐을 때 들어가려는 것인가?
아, 이거 탱크에다가 이거 그 의료선 한 개 탱크하고 이거 해병 네 개 태워가지고 그냥 드랍하려는 생각 같은데, 그러면서 이제 토스는 노공.
탱크 자극제? 어허 이거 좀 이사, 이상하긴 하네요 이건.
그래서 전투 자극제 업그레이드.
이러면서 반응로
토스는 쪽이다.
어 이건 뭐 의도가 있었다고 봐야 되나. 뭐 어쨌든 뭐 어쨌든 <laughs> 이렇게 해버렸으니까 로봇공항 시설까지 상관문까지 올려주면서 점추, 점추 업그레이드 하고 있죠. 그러면서 탱크 나오, 탱크도 준비해 주시고 계시네요. 자극제 타이밍에 사 의료선? 이 의료선? 이 의료선이랑 탱크 두 개? 한 개? 그 정도랑 찌를 것 같은데, 음, 뭐, 보면 알겠죠?
아, 이거 트리플도 이거 이거 트리플 관련했는데 해병이 그 자리에 있어가지고 트리플
아, <laughs> 아, 되게 꼼꼼하시네요, 야인클랜. 야인, 나는 야인님. 마스, 마스터를 뭐 힘들게 하시네요. 상대도 마스터인데, 오히려 야인클랜님이 다이아하시고, 근데,
일 위 가죠. 근데 토스는 트리플을 올려가지고 지금 병력이 많이 없죠 지금.
이거 자극제 타이밍에 탱크랑, 탱크 두 개? 자극제 타이밍에 탱크 두 개랑, 탱크 하나네요? 두 개랑 의료선 두 개로 압박 넣어서 끝낼 수 있으면 끝내고 압박 넣으면서 트리플 치, 이득 보시려는 것 같은데,
이게 옵저버로.
자극제 안 되는데 너무 일, 일찍 교전하는 거 아닌가.
어, 어, 의료선 한 개 잡혔어요, 이거.
아, 이거 시즈 모드도 안 하셨고.
그럼 이제 타이밍 벌었죠, 이거. 그 다음에 이제 전투사학에서 이제 업그레이드가 완료되고. 아, 지금 토스가 테란의 본질을 이제 봤기 때문에
그러고 보니까 보고 있죠. 트리플 완성되면서
탱크가 두 개인데 이거 멸자는, 불멸자는 아직 안 찍을 생각인지. 불멸자 한 개라도 있으면은 그 교전에 도움이 될 텐데 확실히.
불멸자 자원이 안, 아직 안, 관문 늘려버리네요. 불멸자보단.
점수 빠져죠. <clears throat>
아, 이거 의료, 아, 자, 그거 잘 잘라주시네요. 의료선을.
의료선을 잘 잘랐어요. 그래서 지금, 지금 트리플이라도 가보려는 생각인데
근데 이게 트리플이, 트리플이 파괴당할 것 같은데 이러면.
트리플 깨질 수밖, 깨진, 거의 깨진다고 봐야 돼. 아, 근데 그렇게 보기엔 또 테란도 트리플이 없기 때문에.
사도, 사도랑
이거 사도 이거 공회 파이브 업그레이드 되면 이거 들어가서 이거 싸워볼 수도 있을 만한데.
관문도 이미 충분히 늘려놔서 싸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빼야죠, 이렇게. 아, 빼야 되는데 이거 시즈 모드도 풀었고, 아, 이러면 다 잡아먹힐 것 같은데요.
점멸 추적자, 점멸, 점멸. 아, 이거, 이거 다 먹혔어, 이거.
아, 이러면 손해, 나는 야인님이 교전에서 손해를 많이 보시고 가네요. 이러면 추적자도 하나도,
점멸, 점멸, 아, 한 개, 아.
아,
<clears throat> 한 개 잡는 것까지는 욕심이 있고, 뭐, 테란이 트리플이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관문도 다 늘려놨고, 아예, 아예 그냥 항온, 항온의 테크 업그레이드는 다 돼서 그냥 뽕, 뽕 쳐도 되죠. 흔히 말하면.
대련수 올려주고 분광기까지.
근데 트리플 다시 가져가시네요.
테란은 이런 상황에서 견제를 가야 되는데, 견제로 피해를 많이 줘야 돼요, 지금 이거. 근데 지금 테란도, 테란이 아직까지 트리플이 없는 게.
탱크 자꾸 찍어주시는데 탱크가 제 역할을 못해요. 계속. 이러면서 트리플 압박놓는데 트리플 없는 거 보시면 천천히 해도 되죠, 이제.
보다 보면 진짜 토스 신나죠, 이거.
아,
그리고, 그리고 이거 병력도 빠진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
어, 이거, 이거 <laughs> 못 봤어요. 아, 이러면
아, 이거 사도 이거 이만큼 들어가면 이거
본진 들어갔는데, 아, 이거 돌리지도 않은 재련소 깨는 것밖에 없어요. 여기 일꾼 다 잡히는데. 아, 그러면서 사도 빠져나왔고요.
일꾼 열다섯 개 잡혔죠.
별로 피해가 없어요, 여기는.
이거, 이거는, 이건 잡, 이거는 정리될 수밖에 없어요, 이거.
그냥
트리플을 견제를 갔다 해도.
트리플이라도 들렸다 가는 게 뭐 그냥 가시. 아, 이거 깰 수 있을까요? 깨면 잠시 동안 모르는데 금방 오죠? 깰 수는 있을 것 같네요, 이러면. 살, 살려갈 생각 안 하면.
아, 깨나요, 깨나요, 깨나요. 아, 깨지.
깨네요.
그리고 잠시 동안 시간 벌었,
깨고 도망가면 좋은데, 아, 이거 그냥 태우, 너무 늦어서 안 태우는 게 더 나았을 텐데.
동안 이거 시간 벌었죠, 이거. 그리고 이제 본진의 일구를 이제 앞마당으로 옮겨줘야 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트리플도 완성됐기 때문에 교도산을 올리고 바로 이거 트리플 이거 빨리 자연 먹을 생각해야죠, 이거.
일, 이업 때 타이밍을 잡든지 아니면 트리플을 빨리 안착시켜서 유, 오히려, 오히려 그, 수, <clears throat> 오히려 또 자원, 자원을 빨리 먹는 방법이 좋을 것 같네요.
아, 그러기에는 이제 테란, 자원을 빨리 먹을 수밖에 없는 게 지금 테란도 인프라가 많이 없어서 지금 빨리 자원 먹고 인프라 늘려야 되고. 그래서 토스는 이제 기사단 기록 뽑아서 올라가면서 템플러 뽑을 생각하고 있는데.
바로, 바로 올리죠, 생각.
어, 해방선, 해방선, 해방선.
아, 해방선 또 잘려요. 아, 이거 디스코님이 되게 잘 잘라요, 이거 의료선이랑.
어, 역장, 역장 그나마 잘 피했죠, 이거.
아, 다 싸먹힐 뻔했어요, 이번에. 상대방이 교전 실수를 안 해가지고 역전하기 힘든 그림이 게, 계속 그려지네요.
빨리 빨리 이거 지그러고 떨어뜨려가지고 빨리 이거 자원 먹어야 돼, 이거. 일꾼도 이제 충원해줘야 되고. 아, 인프라 이제 늘어났네, 이거. 병영 두 개 늘려주고 있고.
아직 기사, 고위기사가 이제 준비되네요. 고위기사 이제 나오기 시작하면 이제 절대 못 뚫거든요, 이제. 아, 이미 네 개랑 집정관 두 개까지. 아, 이러면 거의 답이, 답이 없다 볼 수가 있죠.
뭐 해방선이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아카까지 나온 이상
의료선도 별로 없어가지고 병력도 병력 수에서 이미 밀렸고 끝난 것 같네요 이러면. 아, 배 아파. 일 대일, 일 대일 되겠네. 일 대일로 <clears throat> 매시브 클랜이 하, 가, 일 코어 가져가면서 그냥 사도 위에 써버리죠.
사도 돌아가면서 이제 스톰까지.
어차피 이겼으니까. <laughs> 지지.
이
일 대일 됐네요 이러면. 아, 괜히 한다 했나 이거. 열두 시인데 곧. 요즘 바른 생활을 하기 위해 가지고 바른 생활을 하려고 이제 그 뭐냐 바른 생활을 하려고 이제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습, 습관을 들이자고 이제 방학, 방학 때부터 다짐을 해가지고 일찍 자려 하는데 지금 무, 무척 피곤하네요. 그것 때문에. 다음은
리슈 딸랑님하고 로우선?
리쉬 달러. 리시, 리시가,
리쇼 리쇼 딸랑.
아, 리쇼 달러? 뭐 중국어인 줄 알았어요. 아, 중국어 맞지? 리쇼면. 리시? 리쇼였나? 리시였나? 어쨌든 학교에서 저급 중국어를 배우긴 하는데 만발의 정원.